비비지입니다.
자, 개인 인사드릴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엄지예요.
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자, 이번 활동에 제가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오늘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저희 새로운 앨범으로 만나는 게 거의 1년 만이에요. 그쵸? 네, 작년에 그 위치는 조금 다르지만 작년에도 한강에서 게릴라 공연을 하면서 앨범의 시작을 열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한강에서 또 여러분과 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은 하지만 그래도 많은 다양하게 분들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무대를 하게 됐고요. 근데 작년보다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작년보다 이런 시야도 좀 더 넓은 것 같고요. 저희가 빨리
맞아요.
작년보다 시야가 괜찮죠?
네, 그 펜스도 없고.
안 썰어도 되잖아.
맞아, 맞아.
그쵸?
진짜 저 갖고 올 뻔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빨리 더 무대를 뜨겁게 달굴 테니까 기다리신 보람 있게 재밌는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정말로 다행히 진짜 생각보다 안 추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나비들은 계속 오래 앉아 계셔가지고 괜찮아요?
맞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끝나고 나서는 진짜 뜨끈한 물 드시고 따뜻하게 쉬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따뜻하게. 그래서 저희 의상도 되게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저희가 털들을 달고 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전 사라졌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네요?
중간에 뭐 던지시는데요?
이게 털이 너무 많이 날려서 제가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근데
왜요?
귀가 여기가 좀 <laughs>
귀가 안 됐어요?
아, 네, 안 돼요.
<laughs> 제 귀가 좀 안 돼 보이긴 괜찮아요.
<laughs> 네, 첫 곡으로 Untie 들으셨고요. 저희 비비지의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희가 또 이거는 작년에 발매했던 Versus의 수록곡이었는데 퍼포먼스 비디오로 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얼마 전에 1000만 뷰가 또 훌쩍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처음 무대를 이렇게 멋지게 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와.
그리고 사실 오늘 SPECIAL STAGE 하이라이트는 뒤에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오늘 무대의 하이라이트는 저희 약 1시간 반 전에 나온 저희의 신곡 쉬? 네, 신곡 무대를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기실 준비 되셨죠?
네. 자, 그럼 일단 분위기가 좀 신나는 것 같으니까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으로는 밥밥을 들려드리겠습니다.
Don't you feel this rhythm 맡겨 네 시선이 멈춘 this 오묘해진 빛에 더 끌려 Baby 멈추지 않을래 내 맘을 거칠게 뒤흔든 music. Let go, let's go. 그 위를 아슬이 moving. Check this girl 다 같이! Just feel the music, that's right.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리저리 잡아봐. Just feel the music tonight. 너만이 빛나서 shine. 터질 듯한 내 심장이 이 순간 눈동자를 주고받는 feeling. 너의 뻗어주는 감정 속에 feel so high. So bumpy, we bumpy, my baby. Yeah, yeah, oh. 다가올 때 빨라지는 groove. Yeah, 눈 마주 핑 돌고 짙어져가는 mood. 더 높이 올려 tension 놀자 밤이 새도록. Just wanna keep dancing. 밤에 깊숙이 뒤흔든 music. Let's go, let's go. 그 속에 아찔한 moving. 몸을 맡기고 이게 부르잖아. Just feel the music, that's right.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리저리 잡아봐. Just feel the music tonight. 너만이 빛나서 shine. 터질 듯한 내 심장이 이 순간 눈동자를 주고받는 feeling. 너의 뻗어주는 감정 속에 feel so high. So bumpy, we bumpy, my baby. Tonight we bumpy, we bumpy. Ooh, tonight we bumpy, we bumpy, yeah. Oh, 잠시 템포를 늦춰도 멈추지 말아줘. Don't take my music. 소리 질러! That's right. 빠르게 뛰는 my heart. 이리저리 잡아봐. Just feel the music tonight.
터질 듯한 내 심장이 이 순간 까만 눈동자로 주고받는 feeling 너의 넘치는 감정 속에 feel so high. My baby, my baby.